안녕하세요. 투데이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사연은 일반적인 삶이 싫어서 자유를 택했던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당신도 혹시 직장 싫으면 그냥 알바하면 되지 라고 생각한 적 있다면 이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스물일곱 살 고등학교 졸업 후 정규직 없이 아르바이트만 해온 프리터족입니다. 처음엔요, 그게 멋있다고 생각했어요. 남들처럼 회사 출근에 치이지도 않고 원할 때 쉬고 마음 맞는 곳에서 일하고 나는 자유롭게 사는 사람이다. 그게 저의 자부심이었어요. 편의점 알바, 카페 서빙, 야간 주유소. 하루에도 두세 군데 왔다 갔다 하면서 월 백오십에서 백칠십 정도는 벌었어요. 딱히 부족하지 않았고 누구 눈치도 안 봤죠. 오히려 친구들보다 잘 살고 있다고 생각했어요. 근데요, 그 자유가 언젠가부터 무서워지기 시작했어요. 한 달, 두 달 일이 없으면 수입은 그대로 영. 알바 자리는 생각보다 금방 없어지고 신입한테 밀리고 주 오 일 스케줄 잡히면 다른 알바는 못하고 아프면 그냥 손해예요. 무릎 수술 때문에 한 달 쉬었을 때 통장은 바닥났고 병원비는 카드 돌려막기. 사 대 보험도 없고 휴가도 없고 누가 도와주는 사람도 없어요. 친구들 보면요. 연차 쓰고 여행 가고 명절에 상여금 받고 건강검진 다녀왔다고 인증하는데 저는 일당이라서 하루 못 일하면 팔만 원 마이너스예요. 가끔 이런 생각도 해요. 지금까지 벌었던 돈 다 어디 갔지? 내가 아낀 시간이 과연 진짜 내 거였을까? 서른이 가까워지는 지금, 이제는 미래가 너무 두려워요. 내 이름으로는 대출도 안 되고 보증서 줄 사람도 없고 병원비 한번 나가면 다시 빚이에요.
사연자님은 마지막에 이렇게 적어주셨습니다. 저는 지금도 알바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젠 알겠어요. 자유는요, 책임이 없을 때만 달콤한 거였어요. 이젠 누가 책임져 주지도 않으니까 너무 무서워요. 우리는 흔히 회사 다니기 싫으면 그냥 알바하지 뭐라고 쉽게 말합니다. 하지만 그 알바라는 말 속에는 불안정한 삶, 무보장된 노동, 미래에 대한 불안이 숨어 있습니다. 자유도 좋지만 당신이 망가지지 않을 최소한의 안전망은 있어야 합니다. 그게 고정수입이든 보험이든 사회적 보호든 지금도 하루하루를 때우듯 살아가는 누군가가 있다면 이 사연이 그분에게 작은 경고이자 위로가 되었으면 합니다. 우리는 모두 하루만 잘 살고 싶은 게 아니라 오래오래 무너지지 않고 살고 싶은 사람들이니까요. 오늘도 투데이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